안녕하세요. 대전 길맨비뇨기과의원 김상현입니다. 많이 시행하고 있는 이 초박피 포경수술이 왜 통증이 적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경수술의 원리는요, 맨 바깥층에 있는 표피를 벗겨내는 겁니다. 가끔 많은 포경이라고 하면 피부를 벗겨내지 않고 그냥 말아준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포경수술이 아닙니다. 그런 시술은 사실은 해서도 안 되고 실제로 하고 있지도 않고요. 모든 기본적인 포경수술은 피부를 벗겨내는 거예요. 그런데 과거에는 이것을 그냥 쭉 벗겨냈습니다. 표피에 여러 가지 층이 있는데 그 층을 한꺼번에 다 벗겨냈어요. 그런데 저희가 하고 있는 초박피 포경수술은요, 가장 얇은 바깥에 있는 표피층만 벗겨내는 것입니다. 그 아래쪽에 있는 혈관, 혈관도 정맥, 동맥, 신경, 그 다음에 림프관, 이런 부수적인 조직들을 최대한 살려내고자 하는 시술입니다. 그중에 핵심은 혈관이고요. 이 혈관을 최대한 살리면 혈액의 흐름이 원활합니다. 막히는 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에 회복이 빠르고요. 그리고 통증이 덜하게 되시는 겁니다. 또 일부 굵은 신경들의 손상을 최소화시키기 때문에요. 그로 인한 통증도 적은 것입니다. 수술 후에 성기가 붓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혈관이 손상이 되면서 그로 인해서 붓는 경우에, 또 림프관이 손상되면서 그로 인해서 붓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알고 있는 초박피 포경수술은 표피를 제외한 나머지 조직들을 최대한 살려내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오랜 시간들 수면 마취를 통해서 편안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초박피 포경술의 또 다른 장점으로 볼 수가 있죠. 자, 이해되셨나요?